진짜 잘 만든다.
어떡해, 이거 너무 많이 했어.
온유.
아빠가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온유, 우와. 우와, 온유 거. 엄마 거, 시온이 거.
할아버지, 내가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저 호빵맨 장난감 주세요. 조심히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이 산타 할아버지 호빵맨 사랑해요.
온유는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 것 같아, 안 오실 것 같아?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시온이는?
나도 모르겠다.
근데 오셨으면 좋겠어?
응.
아빠가 이거 메시지 한 보낼 수 있으면 보내볼게, 산타 할아버지한테.
산타 할아버지 조심히 오세요.
그래.
호빵맨 선물 가지고 오세요. 호빵맨 빵 가게요. 산타 할아버지 조심히 오세요.
긁어주세요. 우와, 냉장고에 케이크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다가 둘까 그래? 잘 보여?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시면서 이거를 보는 거야.
냉장고에 케이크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를 보고 냉장고로 달려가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laughs> 어때?
왜 달려가는데?
배고프니까.
왜 다 꺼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만약에 선물이 없으면 어떡해? 좀 걱정된다, 그치? 선물 없어도 실망하지 않기.
아, 싫어. 밖에 내려다보자. 수인이 있는지.
아, 지금? 자, 이제 우리 거실로 가서 보고 오자.
신난다!
조심해. 어때?
응, 응, 밖에.
어, 뭐야? 뭐야? 어, 바꾸고 가셨어.
아이비도.
언제 왔다 가셨지? 아.
근데 우리 이름 어떻게 알아?
산타 할아버지는 다 아시지?
이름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이제 누구?
우와.